동아시아 바다 공동체 오션. 꺼져가는 바다의 가능성을 켜다. 2009년 10월, 해양 쓰레기로 얼룩져가는 우리의 바다를 지키고 싶었던 두 연구원의 관심으로부터 오션의 여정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전문성은 정부의 정책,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과 이어지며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고, 공무원, 교사, 전문가들과 해양 쓰레기 교육을 이어 인식의 전환을 만들어냈으며, 우리의 바다와 지속가능한 희망이 이어지도록 아시아 태평양의 해양 쓰레기 대응 중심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작은 관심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모두의 바다와 지구를 지키는 일. 오션만의 전문성과 노력으로 끝없이 이어가겠습니다.